안녕하세요. 변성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수이코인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빠르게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이제 비트코인의 방향성 자체가 최근 사월 달부터 계속 좀 하락 추세를 네, 두 달 동안 좀 지속을 해 가면서 사월 중순부터 유월 중순까지 좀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빠지면서 물려있는 코인들도 이제 보유 중이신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이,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여러분들 보유 중인 코인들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큰 관점에서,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에서, 그리고 정확한 공시를 기반으로 어떤 일정이 있기 때문에 가망이 있는지 모멘텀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해서 여러분들에게 손절을 해야 되는지 어, 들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 이제 손실 중인 코인들은 네, 우리 소통방에서 상담 받고 문자로 상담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정확한 대응 전략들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수이코인 가지고 자, 우리 기술적 분석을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과거에 상장 직후에 이천 원 위로 시세가 나왔던 코인이 최근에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 가까운 낙폭을 확대를 하게 됩니다. 자, 모든 급락 이후에는 네, 일정 수준의 기술적 반등 혹은 대폭등을 위한 기간 조정일 가능성도 우리는 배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수이코인이 많이 무너졌기 때문에 현재 바닥에서 터지는 이 거래량이 매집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바닥에서 물량을 받아낸 세력들이 어디까지 가격을 끌어올릴 것인가가 앞으로 수이코인의 홀더분들이 체크해야 될 핵심 체크 포인트가 되겠다라고 먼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 자, 먼저 저희가 한 시간 분봉상으로 차트를 보면은 최근에 자, 고점이 높아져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자, 저점도 어떻게 되고 있어요? 자, 높아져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더라도 앞으로의 추세를 이 우상향 추세선 안에서 여러분들이 전략을 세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구백 원 초반 가격에서는 여러분들이 조정 시 적극적으로 물량을 확보를 한다. 그리고 다시 천백 원 정도까지 추가 시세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 고려해 보시고요. 다시 또 구백 원 정도까지 또 조정받는다. 그러면 또 재공략 기회를 노려본 이후에 또 추가 목표가 얼마? 천이백 원까지 여러분들 단기 시세 노려보시면서 수익코인으로 어떤 시세? 단타로 치고 빠지는 전략들 트레이딩 관점으로 첫 번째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 두 번째, 밑으로 손절 대비 위로는 조금 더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서 매매를 무한히 많이 반복하신다면은, 자, 확률도 높은데 손익비도 좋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계좌는 계속해서 불어나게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런 네, 추세를 여러분들이 예측하시면서 역추세 관점에서 이 추세의 막바지에서 반등할 때 공략해서 이 추세가 꺾일 때 매도하는 전략들 계속해서 실시간 네, 여러분들 노력과 실시간 타점들 공유받으면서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제로 이런 매매 전략을 기반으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이제 단타 수익을 이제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제 구독자분들과 매일 자, 구 퍼센트, 구 퍼센트, 구 퍼센트, 구 퍼센트 이렇게 투자 수익 많이 많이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여러분들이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네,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제 하락장에서도 많이 빠졌다 반등하는 요 구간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을 계속 네, 좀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많이 빠졌다고 해서 네, 여러분들 저점 확인 안 된 코인들, 고점에서 이제 빠지기 시작하는 코인들을 매수하시면 안 돼요. 과거의 시세를 반납한 저점을 다지고 반등 나온 코인들 중에서 또 이중바닥을 다지고 반등하기 시작하는 코인이 있다면 공략해서 수익 내시면 되고요. 또 삼중바닥 다지고 반등하는 코인들이 있다면 이런 자리에서 확실하게 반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로 여러분들이 하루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단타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타점들 제가 카톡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보이고 있는 하단 제 핸드폰 번호, 개인 번호 공일공 칠사구오 삼공이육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자, 카톡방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카톡방에서는 뭐 지금은 네, 제가 뭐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렸지만은 앞으로 수이코인의 매수매도 타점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림과 동시에, 그리고 카톡방에서 제가 이제 수백 프로 크게 수익 만들어가는 코인들이 있거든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중장기적으로 이제 매집하는 코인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좀 지금부터 매, 매집을 준비해 나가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코인들은 네, 오늘 네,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매수 기회 먼저 좀 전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뭐 이런 식으로, 네, 뭐 이런 식으로, 네, 뭐 십 퍼센트 단타 치는 코인들도 있지만은, 자, 몇백 프로 크게 수익 챙길 수 있는, 네, 바닥에서 중장기 매집을 해야 되는 코인들도 오늘 번호로 일 번 문자 남겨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오늘 저녁 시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